저 책 읽어봐. 꿀꿀이가 뭐래? 책 읽어봐.
넘겨.
할아버지 읽어주세요.
다시 처음에. 어디 가니? 어디 가니? 부릉부릉 자동차 타고 아기 돼지야 어디 가니? 뚜뚜배 타고 바다 건너 아기 돼지야 어디 가니? 어, 어, 어. 슝! 비행기 타고 하늘나라 아기 돼지야 어디 가니? 어, 어. 칙푹 칙푹 기차 타고 들판을 달려 아기 돼지야 어디 가니?
저 재밌나? 아, 재밌어.
친구네 집에 왔단다. 아기 곰 생일 축하해. 주호야 생일 축하해. 주호야 생일 축하해. 끝.